이 정도의 식물들이 지금 살아남은 상태다. 그러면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필로덴드론미칸, 좀 존재감이 있죠. 잘 자라는 친구이고, 이쪽 소파 우측에는 이렇게 식물들을 두 여전히 건강하고요. 예쁘네요. 이렇게 보니까. 헉, 뿌리가 썩었구나. 이... 제가 갑자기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제가 오늘 급작스럽게 아몬드 페페를 좀 떠나보냈는데 이유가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임신을 하고 나서 임신 초기부터 중기까지 입덧 때문에 계속 고생을 하면서 그 식물들을 사실 잘 못 챙겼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아몬드페페 말고도 제가 정말 애정하던 청아 아이비도 보냈고, 그리고 그 몬스테라 아단소니도 제가 보냈거든요. 그래서 좀 마음이 아픈 상태긴 한데, 근데 그 김에 제가 입덧을 하면서 식물에 그렇게 신경을 못 썼는데도 잘 살아남은 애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좀 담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, 그래서 제가 입덧 때문에 신경을 잘 못 썼음에도 살아남아준 정말 생명력 강한 아이들, 그리고 손이 많이 안 가는 아이들, 제가 그리고 곧 출산 때문에 약 삼 주간 자리를 비워요. 남편한테 온전히 이 식물들을 <laughs> 맡기고 가야 되는 상황인데, 혹시나 이 모습이 마지막일까 싶어서 한번 영상으로 지금 식물들을 남겨보려고 합니다. 일단 주방에는 두 개 정도의 식물밖에 없어요. 그래서 요, 어, 러브체인 아주 잘 자라고 있고요. 정말 생각보다 되게 연약한 것 같은데도 잘 자라서 별로 손이 덜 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엄청 건강한 건 아니지만 계속 잘 자라고 있다. 그리고 역시 수경재배로 키우는 건 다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스킨답서스도 여전히 파릇파릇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면 알리 고무나무가 있는데요. 이 알리 고무나무도 생각보다 잘 자라고 있어요. 어, 고무나무 종류가 그렇게 손이 많이 안 가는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얘도 처음 데리고 왔을 때에 비해선 정말 많이 자랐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잘 자라고 있고 예쁘네요. 이렇게 보니까. <laughs> 그리고 책장 쪽으로 이렇게 와보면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필로덴드론미칸, 요것도 아주 잘 자라주고 있고요. 너무 잘 자라서 얘는 중간중간에 제가 한번 다 잘라줬어요. 여전히 예쁘죠? 이 벨벳 질감. 그리고 차례대로 책장 위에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의 식물이 있는데요. 여기에 원래 두 개 종류가 있었는데 <laughs> 떠나보냈고, 어, 첫 번째는, 어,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. 필리핀 뭐였던 것 같은데, 네, 요 식물은 굉장히 거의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물을 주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안 죽고 잘 살고 있습니다. 여전히. 요렇게 뾰족뾰족하게 잘 자라고 있고, 이 고사리과 식물은 얘도 갑자기 <laughs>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임신을 하고 나서 이름을 잘 기억을 못 해가지고 그래서 요 아이도 분갈이를 한번 해줬어요. 너무 그 분갈이 전에 노란 잎이 너무 많이 생겨서 죽겠다 싶었는데, 아 그럼 죽기 전에 분갈이를 한번 해보자 하고 분갈이를 좀 해줬, 해주고 물을 진짜 진짜 많이 챙겨줬더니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래서 최근에 되게 이렇게 멀리서 보면 좀 존재감이 있죠. 그래서 요렇게 잘 자라는 친구이고, 얘는 당근으로 최근에 제가 <laughs> 너무 식물들이 많이 죽어서 슬퍼가지고 당근으로 나비란을 데리고 왔어요. 얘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날이 너무 추워져서 분갈이를 아직은 못 해주고 있는 상태여서 요 나비란은 아직은 키우기 쉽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키우기 쉬운 애로 되게 유명한데 아직 제가 경험이 없어서 요렇게 나비란이 있고요. 스킨답서스, 네, 여전히 잘 자라고 있고요. 그리고 이 블루스타펀 고사리도 조금 애가 못 크는 것 같아서 그 고사리과 식물을 분갈이 해줄 때 얘도 조금 더 큰 토분에 해줬더니 어, 지금 그래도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근데 엄청 건강한 상태는 아니고요. 지금 이렇게 보다시피 조금 상태가 막 엄청 좋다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새잎들이 계속 나고 있는 상태여서 분갈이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분갈이 한 지 한 달 정도 됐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책장 위에는 이 정도의 식물들이 지금 살아남은 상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돌아서 또 하나의 식물존이 있죠. 여기 보면 큰 몬스테라는 여전히 건강하고요. 근데 다만 새잎을 안 보여준 지 좀 꽤 돼가지고 걱정이긴 한데 날씨가 따뜻해지면 보여줄 거라고 믿고, 그리고 이 밑에 제가 이케아에서 데리고 온 몬스테라 작은 애가 진짜 많이 컸어요. 잎이 보이세요? 너무 예쁘죠? 그래서 얘도 분갈이를 해줘서 제가 키우고 있고요. 잘 산 것 같아요. 만 원도 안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역시 몬스테라는 네, 잘 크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밑에 있는 필로덴드론 버킨, 남편의 픽으로 데리고 온 이 아이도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. 얘도 정말 안 죽고 잘 사는 생명력이 끈질긴 아이인 것 같습니다. 확실해졌어요. 요 식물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이 또 안 나네요. 그래서 요 식물도 네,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다행히.
그리고 제가 은근히 생명력이 좋다라고 생각했던 게 이 아라리아예요. 이 아라리아가 생긴 건 좀 연약하게 생겼거든요. 근데 은근히 잘 안 죽어요. <laughs> 그래서 진짜 많이 큰 상태고 얘도 이렇게 조금, 음, 머리숱을 다듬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 소파 우측에는 이렇게 식물들을 두고 있고, 저희가 일 층에 원래 가습기가 없었는데 이제 곧 아이가 와서 가습기도 설치를 했는데 식물들이 <laughs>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 식물들이 아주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, 요즘에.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찍고 보니까 생각보다 그래도 작은 식물들 <laughs> 위주로, 정말 조그마한 식물들 위주로 많이 죽었더라고요. 이유가 아무래도 큰 화분에 키우는 애들은 제가 물주기가 조금 늦어도 화분의 흙이 이미 수분을 가득 머금고 있기 때문에 이게 건조되는 속도가 늦어서 그런지 어, 아무래도 큰 화분들에 있는 애들은 거의 죽지 않고 잘 살아남았는데 엄청 작은 화분들, 제가 주기적으로 저면 관수를 해서 챙겨야 되는 애들이 많이 죽었어요. 그래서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어, 아이를 출산하고 좀 여유가 되면 식물들을 다시 제가 애정했던 애들은 데려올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어, 그리고 다행인 건 제가 이전 영상에 키우기도 쉬운데 예쁜 식물이라는 컨텐츠가 있어요. 근데 그 컨텐츠에서 소개시켜드린 애들은 다행히 안 죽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컨텐츠가 <laughs> 거짓말은 아니게 되어서 정말 다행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, 제발 부디 출산 이후에도 이 식물들이 시들시들해져도 되니까 죽지 않고 잘 살아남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